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보여줄 건데 영상을 한번 다 같이 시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정뉴스 앵커 윤혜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교내에서 일어났던 학교폭력 공방이 벌써 삼 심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현장에 나가 있는 조하나 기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하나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조하나 기자입니다.
지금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네, 지난 삼월 완정초등학교 교내에서 있었던 학교폭력 공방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먼저 폭행을 당했다고 하는 학생 A가 민사재판으로 이 사건을 넘김으로 이 긴 법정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고 측 오지석 씨에 따르면 평소 친구들과 격없게 장난치던 중에 피고인 곽민혁 씨가 갑자기 난입하여 전치 삼 주 이상의 폭행을 교내에서 입혔고 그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기에 손해배상 청구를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재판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었습니까?
네, 일 심과 이 심에서 원고 측 승소 결과가 나왔는데요. 피고인 측이 자신도 억울하다는 입장을 고수하여 삼 심 재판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궁금합니다.
네, 피고 측에 따르면 평소 원고 측 학생 오지석 씨는 자신에게 자주 시비를 걸어왔으며 자신뿐만 아닌 자신의 가족을 모욕하는 발언까지 하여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에 놓여 결국 오지석 학생에게 주먹을 쓰는 사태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자신이 하지 말라는 재차 경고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모욕적인 언행을 계속해왔던 오지석 학생에게 더 문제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 심과 이 심 재판의 결과에도 불구하고 삼 심 재판으로 상소를 하였던 것이군요. 잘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사건이 잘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삼 심 재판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이번 삼 심 재판은 이례적으로 완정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이 배심원으로 참가하여 판결을 내린다고 합니다.
네, 완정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학생들의 현명한 판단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잘 봤습니까? 네. 자, 그러면 한번 영상 내용을 선생님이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뉴스의 제목 뭔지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뉴스의 제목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왜 삼심 재판까지
어, 학교폭력 공방이 몇 심까지 이어졌다고 했죠? 네, 삼 심까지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준 적이 있어요. 자, 재판에는 민사재판과 형사재판이 있었다고 했죠? 이 재판은 어디로 넘겨졌었죠? 민사재판으로 넘겨졌었죠. 자, 그러면 민사재판에는 원고와 피고, 피고가 있는데 원고는 아까 누구였었나요? 네, 오지석 학생이었고요. 그 다음에 피고는 또 누구였죠? 곽민혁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 때문에 도대체 삼 심까지 이어진 건가요?
먼저
왜 삼 심까지 이어졌을까? 왜, 왜 피고가 억울한 걸까? 자, 아나.
이번 피고 측에서 많이 억울해해서
음, 피고가 억울했다. 그러면 원고는 맞아서 피해 보상을 이렇게 피고한테 원했다고 하더라도 왜 피고는 왜 억울했을까요? 왜 광민혁은 오지석한테 왜 억울했을까? 네, 광민혁 말해보세요.
오지석, 오지석 학생이 광민혁 학생을 먼저 놀렸기 때문.
아, 오지석 학생이 먼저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광민혁이 화가 나서 아까 영상처럼 때렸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판결을 내리겠습니까? 누구의 입장에서 조금 더 그 관점을 조금 더 부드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광민혁 입장에서요?
네.
맞은 애는 안, 안, 안 억울할까?
아, 맞으면 치료하면 되는데 그 학생은 어 마음이 때문에.
음, 맞으면 싫어하면 되는데. 음, 그 먼저 그 약올림 같은 걸 받았기 때문에 정신적인 피해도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할 건 뭐냐면요. 자, 모의 재판 활동을 할 건데 그냥 모의 재판 활동을 하지 않고 선생님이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전 디지털 학습지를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그걸 통해서 학교폭력 문제를 해결하기를 이번 시간에 해볼 겁니다. 그래서 학습활동 안내 선생님이 이제 할 건데요. 첫 번째로 일단 모의 재판을 한번 운영해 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의 재판 결과를 발표해 볼 건데, 이때 발표할 때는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가 제일 좋은지 알려면은 뭐가 세워져 있어야 될까요? 뭐가 있어야 될까? 그렇죠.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별로 한번 기준도 세워볼 겁니다. 아이패드를 통해서 작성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투표 같은 것도 해봤죠? 우리 뭐 수학 시간에 투표해봤던 거 있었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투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모의 재판 이제 운영하기인데요. 모의 재판 선생님이 역할을 배분을 여기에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포스트잇에 적어놨으니까 여기에 맞는 역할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의 재판 먼저 여러분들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해야 되냐? 자, 여기에 선생님이 모둠용 게시판을 줄 겁니다. 이 모둠용 게시판에 각각의 자신의 입장을 가져간 다음에 여기 위에 포스트잇으로 어떤 식으로 자기의 입장을 펼칠지 간략하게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장 내지 아니면 두 장 정도 붙이고 난 다음에 모두가 포스트잇을 다 붙였으면은 그 다음에 모의 재판을 실시하도록 하면 됩니다. 그런데 모의 재판 여러분들 과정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디지털 학습지에 보면은 선생님이 순서를 그대로 적어놨는데, 첫 번째로 판사의 재판을 먼저, 판사가 재판을 시작함을 먼저 알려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원고 측 변호사와 원고 측 이야기를 듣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원고 측 증거사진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피고 측 변호사와 피고 측 이야기를 한번 들을 거고요. 그리고 피고 측 증거사진도 한번 볼 겁니다. 그리고 양측 증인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최후 변론의, 변론의 시간을 갖고 또 최종 판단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 겁니다. 나중에 이제 모의 재판 결과를 이제 쓰는 칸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아이패드에 들어가면은 이런 학습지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모둠별 최종 판단 결과 입력하러 가기를 손가락으로 클릭하면요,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칸이 있어요. 거기에 각 모둠에 맞게 쓰면 됩니다.
지금부터 며칠 전 교내에서 일어났던 학교폭력 공, 아, 학교폭력이, 학교폭력 사건을 대상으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피고 측과 피고 측 변호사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석이가 민혁이를 놀리고 한 것을 보면 진짜 저라도 한 대 때렸을 것 같아요. 지석이가 평소에 장난이 심한 편이긴 한데 민혁이에게는 더욱더 많이 까불었던 것 같아요.
피고 측 변호사 말씀해 주세요.
원고 측에선 말로만 행동했을 뿐 주먹, 주먹을 휘두르진 않았습니다. 계속 그런 행동을 하였다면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부탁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을 기준으로 저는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조, 일 조 썼네요. 자, 적어볼게요. 어, 지금 다 선생님 확인해 볼 거예요. 판단 결과에 대한 기준을 이렇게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여기 구글 문서로 한 거를 다 여기다 이제 쓴 건데, 여기 기준의 판단에서 이제 과연 어느 모둠의 결과가 제일, 판단 결과가 제일 현명한지 한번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모둠의 어떤 판단 결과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그럼 일 모둠부터 판사 일어나서 한번 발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신적, 아니, 언어폭력을 했기 때문에 정신적 피해 보상을 청구해야 하고, 피고 측은 원고 측에게 육체, 육체적 폭력을 가했기 때문에 육체적 피해 보상을 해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판단 결과를 들어보니까 어느 한쪽에만 일방적인 어떤 판결을 내리지 않고 양쪽에게 판단 결과를 내리는, 양쪽에게 만약에 이제 피고는 원고에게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한 거죠? 어떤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한 거죠? 거의 여러분들이? 어. 피고는 원고한테, 그렇죠, 육체적인 어떤 보상을 여러분들 해줘야 된다고 말을 했던 거고, 원고는 또 피고한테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판단 결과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그 디지털 학습지 맨 마지막 이제 가장 우수한 모둠을 이제 투표를 한번 해보는 건데, 자기네 모둠이라고 해서 꼭 뽑는 게 아니고 들어보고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린 모둠한테 투표를 하는 겁니다. 일 모둠이 아홉 명으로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렸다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모둠, 사 모둠, 삼 모둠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학교폭력 사례에는 뭐가 있죠?
학교폭력 사례는 뭐가 있을까요?
따돌림.
따돌림, 집단 따돌림, 또 자살 시도, 또 아, 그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친구를 괴롭히는 거, 언어폭력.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학교폭력 예방을 방안하기 위한. 선생님한테 신고를 한다. 또 부모님한테 상담 요청한다. 또 수연이.
학교 사각, 사각지대 씨씨티비.
학교 사각지대 씨씨티비 설치한다. 또 도영이.
증거 사진 같은 거.
증거 사진을 항상 이렇게 찍어둔다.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 아까 그 디지털 학습지 잘 본 사람들은 학교 폭력에 관한 어떤 법률이 있다고 봤을 거예요. 그러한 법이 학교 폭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법은 어떻게 범죄나 어떤 사건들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어떤 식으로 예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법에는 그러한 범죄가, 범죄를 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한다고 적-, 적혀져 있어요? 그렇죠. 처벌 기준이 어떻게 나와 있죠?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법은 예방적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생활과 밀접한 관련을 맺는 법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나요?
네.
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